아, 고기.
복장은 어디 일하러 온 복장이야.
요거 찍어도 돼요? 요거?
찍어도 돼요?
김이 멀멀 나는 오징어 순대예요.
저거는 천원 킬로 아니래.
아하.
밥 안 먹었으면 먹는데 밥 먹었으면 야, 돼지 같아요, 따져.
예. 그냥 아까부터 돼지대 오징어.
야, 어제 뭐, 이 별이 하나 뚝 떨어졌구나.
지레끼리 뜯어 먹었어.
어, 쟤네끼리 이거 안 죽겠다고 싸.
솥에 들어가서도 뜯어 먹었네, 얘네들이. 들처럼 통통하다, 야. 그냥. 이제부터 얘 순실이 순, 순대라고 하자. 순실이 순대. 오우.
우와.
우후.
우리 놀러 온 거야?
예.
야, 이거 대가리 두 개다, 얘는.
많이 파세요. 네, 고마워요. 영상 찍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얘 대가리 두 개인가 했다.
아, 이거는 절반을 짜겠으니까 이걸 대가리 두 개라고 하네.
대가리 두 개라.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시네.
네, 순실이가 속초의 납시였습니다. 이렇게 좀 황태야, 황태.
이거 얼마예요? 상태. 얼마야 이거 하나?
서울에서 오신 거예요?
아, 북조선에서 왔죠? 어저께 밤에 왔는데 뭐.
요거 삼만 원.
한 말, 한 자루에 삼만 원.
이게 열 개씩 들어있잖아요.
어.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얘는 보자.
얘는 좀 비싸.
이만 팔천 원. 몇 개예요, 이거는?
열 마리야. 요새 오징어가 안 나서 비싸.
열 마리.
요런 게 이봐. 조그만 게 요런 게 만 원이야, 두 마리.
아.
네. 아유, 더 이쁘셨네.
더, 한 번 더 해주세요.
너무 이쁘셨어요.
순, 봐요. 순실이 이쁘다 그래서, 그래서 속초에 오는 맛이요. 속초에 오면 사람들이 이쁘다 그래서 계속 오잖아.
야, 정미야. 언니 못
정미가 누구냐? 정미야! 순실이 봐봐라.
이만감에 나오는 언니 봐라.
<laughs> 언니가 정미요?
어, 정미요.
어. 어, 그래요. 반가워요.
너무 이쁘셨어.
네.
아니, 진짜.
내가 속초에 오면 사람들이 이래서 이쁘다 그래서 온다고 하니까.
아니, 정말 너무 이쁘셨어.
오늘 어저께 네 시간 타고 차 타고 오면서 이거 붓바람 막 휘말아치는 가운데 속초 있다 온 거예요.
속초에 딱 온 게 그냥 속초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오는 거야.
그냥 가자.
야, 이게 조개 아닙니까? 조개?
어디?
아, 전복, 전복. 아니, 근데 얘가 이상하게 생겼네?
어, 전복소라.
근데 뭐가 이상하게 생겼어?
아, 아니, 다른 거는 골팽이처럼 생겼는데 얘가 주먹같이 생겼네.
아니.
요거는 새우. 아, 뭐다, 이거 뭐다?
회떼기네만.
오징어.
낙지, 아, 오징어.
오징어.
가르쳐주면 제대로 가르쳐줘야지.
오징어. 이거 보고 새우라고 한다, 야.
우리는 학교 때부터 이런 거 오징어로 낚시를
맞네.
오징어라고 되어져요.
하는 거예요. 생긴 다 낙지가 있어.
이거 오징어.
응, 오징어.
아니, 낙지, 낙지, 낙지.
아니야, 오징어야.
아니, 북한에는 낙지란대. 어, 어.
이거를 오징어로 안 그러고.
네.
자, 여기도 또 있다, 고기.
아, 이 다리 긴 게
낙지는 이게 낙지지.
아, 아,
낙지라.
낙지는 이게 낙지지.
아, 이게 낙지래.
아, 다리 긴 게 낙지.
시발낙지죠, 시발낙지, 시발낙지.
이게 낙지요.
그게 시발낙지요?
예.
시발낙지.
아, 이거 생거 먹는 사람 있다.
야, 이거 생거 먹잖아.
어.
생거 먹는 거지.
한국 사람들 생거로 먹더라고. 생거 산시장 너무 크지요.
야, 이거 문어 있다, 문어.
이거 봐요.
음, 문어, 문어.
문어?
이런 게 다 문어야.
오, 이게 다 문어야.
어.
사장님, 이거 문어 찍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저기요.
다 살았어.
오, 야, 비싼 놈이야.
저 지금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움직여.
살았지. 여기는 죽은 거 안 팔아, 그냥. 오, 문어. 이거 문어 왜 자루 다, 다 넣었어요?
달아날까봐?
달아나요? 탈출해요?
서로 다리 뜯어먹어.
오, 이것들도 못 갔다고 다리, 어, 자기 다리 뜯어먹고 막 그러지.
야, 너 이거 다 달아나니까 묶어놨지.
아, 한 마리씩 이렇게 묶거나 이제 풀어놓으면 다 뜯어먹고 잡아먹고 다 난리가 나.
쟤네끼리?
도망가고 막.
어머나.
얘네도 탈북자 아니요?
언니가 딸리지.
언니, 아, 오빠, 나는 어저께 밤에 왔지.
어디 어젯밤에
야, 뜯어먹구나.
뜯어먹어, 다리가.
자기 혼자, 이?
어, 찾자마자 이거 다 이렇게 묶어놔야 돼.
오, 그래서 이렇게 묶어놨구나. 아,
이거 정말 다 살았다.
야, 여기 이름도 현대조개 집이에요.
그럼 나 살아있는 거지. 살아있는 거 다.
현대조개. 삼성조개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야, 나 이 집 옆에다 딱 삼성조개라고 가게를 하고 싶어.
근데 저게
아, 언니가 하나 차려.
<laughs> 삼성조개, 현대조개와.
어, 뭐.
야, 요거 예쁘다. 요거 달팽이죠?
어머나, 야, 이게 나왔어.
이거 달팽이, 그지?
골뱅이.
골뱅이야?
금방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골뱅이래. 누구요? 언니 예쁘시다. 예쁜 언니들하고 눈을 안 맞추는데 내가. <laughs> 반가워요. 야, 이 속초 사람들이 너무, 어?
오늘도 시장에 놀러 나오신 건가? 시장에 뭐, 뭐 놀러 나오신 건가, 시장에?
아, 시장 탐방 왔지. 오빠같이 좋은 사람들, 이쁜 남자들 만나러 왔지. 쟤네가 막 날아다닌다, 야, 이거.
야, 생일이
저기들. 입을 열었다, 닫았다.
야, 어머, 야, 저, 저 살아서 뛰는 거 봐라, 왔다가.
어, 어, 살아서 뛰어다닌다.
와.
저 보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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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게 뛰어다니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못 보셨죠? 제가 그래서 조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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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야. 정말 또 간다.
가만히 있으라, 언니.
어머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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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마리 저, 뛰간다, 야.
어, 막 뛰어다닌다.
야, 날아서 가는구나.
싱싱해, 싱싱해.
어머, 야, 야, 또 간다.
오, 오, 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거.
나, 나 오늘 공장 가야 되는데, 이거. 저녁 때 가야 되나? 어떻게 되나?
키로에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자, 자, 이젠 가자.
야, 니 이쁜 이거 봐.
오, 봤어, 봤어. 응.
애기 가자미 봐.
엄마마, 애기 가재미, 참가재미, 요거. 손바, 내 손바닥만 하다. 들은 다 그냥 바쁩니다. 나 하나 할 일이 없어서 돌아다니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땡만 당기면 돼.
안녕하세요, 어머니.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너무 예쁘세요.
예, 놀러 왔어요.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젊어 보이네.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실이 더 젊어 보여요.
제가 원래 젊었는데 이만갑에서는 늙게 나옵니다. <laughs> 할머니 역을 맡았습니다.
어머나, 너무 예뻐요.
엄마 순실이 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감사해요.
반갑습니다.
어메야.
반가워요.
아이고.
<laughs> 아, 영화 배우 같습니까? 야, 속초 오니까 좋은 게 뭐냐면 물도 좋고 공기도 좋지만 사람들이 나보고 이쁘다 그래서 자꾸 옵니다.
속초원이 좋지요?
이제 내년에 또 올 겁니다.
그럽시다.
<laughs> 모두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안녕하세요.
야, 순실언니 사진 한번 찍게 일로 와봐.
너무, 너무 예뻐.
오빠 사진 찍으면 문어 하나 공짜로 줘야 돼. 뭐, 고...
일로 와봐.
빨리 와, 찍어.
그리고 이거 저거 뭐야,
이거 사진.
계좌로 이체해.
계좌 이체.
<laughs>
계좌 이체는 또 어떻게 하?
이야. 됐어.
어, 어, 나왔어.
유상이도 한번 찍어.
자,
이거 내리고 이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계좌 이체하겠습니다. 한 마리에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사장님.
안녕히 가세요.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구경 많이 하시고 가세요.
네, 구경 많이 했어요. 여기 고놈을 기쁨이네 가게로 오세요. 한번 해주세요.
기쁨이네 가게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손은 들어요. 두 손, 두 손, 두 손.
감사합니다. 좋은 물건 많아요. 오세요.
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영상 찍어 보낼게요. 네.
아니, 우리
이순실 티비 치면 나와요. 유튜브.
아,
이순실 요리수다 치면 나와요.
아유, 그러면 이거 화장을 이쁘게 하고 해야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좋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세요.
아, 유튜브
어, 이순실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순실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순실 요리수다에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리수다.
잠깐만, 잠깐만. 자, 하이 큐!
자, 이순실의 요리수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현대조개로 오세요.
현대조개로 오세요.
자, 나는 삼성조개입니다. <laughs>
아니, 언니야.
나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데, 우리 시아버지가 고향이 함경남도 이원군 차오읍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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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원이구나, 리원.
거긴 리원.
예, 리원이에요.
거기는 바닷가예요? 아니면 사, 그냥 아, 가보진 않고 엄청 크구나.
아, 나도 몰라. <laughs> 북한에 우리도 몰라.
거기도 몰라?
자기가 사는 동네 아니면 벗어날 수가 없어. 거기는 이렇게 자유가 허락되지 않아서 못 다녀.
아, 아버님이 거기서 피란 나오셔갖고 나 통일되면 꼭 데리고 간다 그랬거든.
어, 리원에 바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근데 돌아가셨는데 어떤 데인지를 모르 상상이 안 가니까.
어, 바닷가가 있는 것 같아, 리원.
바닷가, 아, 차오, 리원군 차오.
응, 응, 응. 어, 근데 우리는 바다도 못 가봐서 한국에 와서 바다 가봤어.
아, 거기 살 때는 아예 못 가는구나.
아, 그럼 거기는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요. 이런 고기도 살아있는 고기 한국에 와서 봤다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같은 북한에도 이렇게 벗어나지 못하는구나.
못 벗어나. 기차도 마음대로 못 타.
고기만. 어.
어, 기차도 없어. 아우.
내가 진짜 한번
속초부터 서울까지 가면 한 닷새가 기차가 섰다가 또 몇 시간 있다 또 섰다가 섰다가 그렇게 가.
어. 그 아버님
한국 온 지 십일 년.
어, 우리
어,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 다 됐어 나는.
아, 엄청 이뻐졌어. 언니 처음 내가 언니 내 인간극장 처음 나왔을 때 언니 강남에 있을 때 살찌고 얼굴도 까맣고 지금은
아, 이 원래 이뻤어 북한에서부터. 뚱뚱했다고? 지금 언니 나 살 한 킬로도 안 뺀 몸이야.
안 뺐어? 근데 왜 이렇게 이뻐졌어?
오. 사람들이 다 그런다니까? 그래서 내가 속초 자주 와.
어. 어, 아니 난 언니 인간극장 나올 때 다 봤거든 내가.
<laughs> 그래 그래 언니. 알았어 언니야.
어, 정말.
네. 언니 요거 결혼식 사진 누구 거요?
어, 딸, 딸.
딸 거.
예.
아이고 자식들 사진 넣고 그냥 돈을 버시네.
<laughs>
예.
아유, 열심히 해야지. 아들이 셋인데.
예, 예. <laughs> 수고하세요.
네, 즐거운 여행하시고 가세요.
수고하세요 언니. 수고하세요. 언니 수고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줘라. 어. <laughs> 수고해요.